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네, 제가 지난 영상에 코노피튬 리톱스를 소개하니 분만 따로 구매하고 싶다. 왜? 나도 이렇게 풀분에 있는데 그 토분을 보니 아이고 화분만 샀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릴게요. 기존의 토분은 가격이 싸고 가볍고 참 통풍이 좋고 좋습니다. 그런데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면 얼룩이 지잖아요. 제가 그래서 누굽니까? 테스트합니다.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훨씬 얼룩이 덜 지고 훨씬 이끼가 덜 끼는 그런 토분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토분은 약간 배수가 아쉽긴 합니다. 자, 지금부터 아, 아 참, 흙자랑하고 가요. 제가 이렇게 자, 어, 리톱스를 일 년만, 일 년 이상만 키워봐요. 자, 어떻게 달라요? 크기가? <laughs> 다릅니다. 자, 그리고 코노피튬 중에서 미열이라고 하는 지금 농장에서 가출한 아이고, 얘는 제가 이 년 넘게 키웠던 아이. 알갱이를 보시라우. <laughs> 그래서 제가 어, 구독자님들이 매장 방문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가 막히게 잘 키워. 어, 이렇게 꼭 얘기하고 흙이 확실히 좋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코노피튬이나 리톱스의 흙이, 자, 기본적으로 쑥쑥이가 있어야 돼요. 어, 쑥쑥이는 열 가지 이상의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어, 어, 그 질석까지 하고, 그 다음에 요즘 제가 그 뭘 넣어요? 그 무름병. <laughs> 아예. 그리고 농, 그, 그, 농장, 아니, 그, 농약 판매하시는 분이 저한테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세 가지 섞지 마. 제가 세 가지를 섞어 쓴 지가 삼 년 넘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코노 리톱스 흙은 이게 더 들어갑니다. 뭔지는 공개하지 않을 테요. <laughs> 자, 그래서, 아이고 세상에, 어, 누구야 이게. <laughs> 자, 제가 이화랜드 진장이 열심입니다. 자, 그 약초도시농부 사장님이 너무 감사한 게 제가 할 수 없는 일을 많은 일을 해줍니다. 우리 아, 애기들이요? 안 와. 아이고 안 와요. 아들 딸 다 있어도 안 와요. 그래서 약초도시농부님이 이렇게 제가 그 뭐, 뭐라 그래요 이거 저기 어머 세상에 또 생각이 안 나네. 이렇게 딱 붙일 수 있게 스티커를 딱 만들어 줬어요. 자, 코노리톱스 전용 흙 제가 얘기합니다. 쑥쑥이가 기본 베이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난난난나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독자님이 쑥쑥이를 구매할 때는 다육이 심고, 그 다음에 리톱스 전용 흙을 달라, 코노 흙을 달라, 그렇게 하시면 다른 흙을 드립니다. 달라요, 달라요, 달라야 합니다. 제가 물주기 방법도 혹시 궁금해서 모르시면 제가 말해드립니다. 오늘은 화분이 주인공이니까 화분을 먼저 가겠어요. 자, 화분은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사이즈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그리고 꽃까지 리본까지 합하니까 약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어, 아니, 어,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높이가 육 센티미터예요. 맞죠? 자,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개 묶었습니다. 어, 하나는 사천 원, 다섯 개 이만 원. 얘는 리본 분 달라 하셔요. 리본 분. 어, 식재예요. 이렇게 이쁩니다. 자, 리본 분 달라 하셔요. 서론이 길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풀분에 있습니다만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지난번에 이 토분 소개, 아이고 세상에, 어, 아, 그분 있네. 제가 짧은 쇼츠에 그분 어, 영상 찍어 올려드릴게요. 토분에 여덟 개를 식재해 가는데 내가 속으로 아, 화분도 해야지. <laughs> 자, 어, 토분 어, 소자, 중자, 대자예요. 어, 자, 소자는 십 센티미터, 어, 그죠? 그 다음에 팔 점 오. 어, 자, 십 센티미터는 우리 종이컵 사이즈, 요 사이즈하고 같은데 어떤가요? 조금은 크죠? 종이컵 사이즈보다. 하나 이천 원, 다섯 개 만 원. 어메 세상에, 다섯 개 만 원이요? <laughs> 아이고, 자, 어, 자, 크게 비교합니다. 리본 분과. 자, 그 다음에 토분 중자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그리고 중자는 아이고 사천 원. 어, 그래서 중자는 우리가, 어, 주, 어, 어, 얼마 했어요? 아이, 내가 그냥 그렇게 해준 거지. 흙 심어줬지. <laughs> 자, 토분 중자는 한 개 사천 원, 다섯 개 이만 원. 자, 그 다음에 토분 대자. 분만 필요하신 분은 사천 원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토분 대자. 자, 십사 곱하기 예, 십일, 높이도 높지 않습니다. 맞죠? 그리고 가격은, 어, 오천 원. 세상에. 자, 식재 해놓은 거 보시겠어요? 요게 소자예요. 응. 하나 이천 원, 다섯 개 만 원짜리 이게 소자. 그리고 요 사이즈가 중자. 제가 같이 보여드려요. 왜? 비교하시라고. 중자 사천 원, 다섯 개 이만 원입니다. 두 개 하시면 팔천 원이지요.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자비를 내야지. 오만 원 이상 사시면 제가, 예, 제가, 어, 차비 내고, 그리고, 어, 화분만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제가 코노리톱스 전용 흙을 이 킬로그램 드립니다. 아이, 드려야지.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대자, 중자 대자 보셔요. 자, 그러면 요렇게 가면, 어, 소, 중, 대자가 다 보이죠? 자, 소, 중, 대 빈 화분으로. 토분요? 어, 그, 그, 그런 스타일 아니란게. <laughs> 어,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조금 더 얼룩이 들어가고 조금 더, 어, 어, 이끼가 들끼는, 어, 그렇게 다시 만든, 아유, 가격이 진짜 이거 토분 사서 다육이 심으면 very good입니다. Good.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화분은 아까 리본분 갔나요? 어머, 어머, 리본분 따로 갔지요?
하나 사천 원, 다섯 개 이만 원. 그 다음에 저희가 소개했었어요, 이 화분. 자, 육이분 오 번, 육 번으로 소개합니다. 육이분 육 번. 예, 육이분 육 번으로 소개하는데 팔 곱하기 칠 점 오 쓰다 말았어. 자, 하나 사천 원, 다섯 개 이만 원. 종이컵 사이즈하고 딱 맞습니다. 자, 보셨죠? 그 다음에 자, 보셨죠? 자, 요렇게, 예, 칠, 칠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썼는데 지워. 자, 하나는 사천 원, 열 개, 아니, 다섯 개만 사요. 자, 요 아이 다섯 개, 요 아이 다섯 개, 그래봤자 사만 원. <laughs> 아유, 자, 육이번, 칠 번은 이렇게 이뻐요. 내 허리만큼이나 잘록한 아이. 허리가 잘록한 아이. 짠짠짠짠짠짠짠. 굽다리 다 있지요. 굽다리 다 있습니다. 자, 토브는 굽다리 못 만들어요. 자, 육이번, 칠 번으로 소개합니다. 한 개 사천 원, 어, 다섯 개 이만 원. 사이즈 갑니다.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맞죠? 예, 아이스크 캡처하면 되지. 그냥 육이분 칠 번 달라, 육이분 육 번 달라 그러시면, 자, 종이컵 사이즈는 육, 육이분 육 번 사이즈와 같습니다. 종이컵을 또 안 갖고 왔어요. 나도 혼자 하니까 그렇게 또 빠뜨려요. 자, 리본분 이미지 갑니다. 그 다음에 토분 소자, 중자 같이, 그리고 중, 대자 같이. 자, 지금부터는 코너 리톱스를 조금 더 빠른 채로 갈까요? 어, 보셨잖아요. 어, 식재 후 배송은 돈은 더 받지 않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갑니다. 자, 빌로붐, 어, 핑크 꽃으로 가죠. 핑크, 노랑, 그 다음에 이 주쿠텀은 핑크 색깔. 어머, 이렇게 네 개, 세 개 가야 되겠네. 자, 빌로붐은 에, 그 주황 색깔은 엘리시라는 이름으로 유통합니다. 자, 빌로붐 주황색, 핑크색, 그리고 노랑색 달라 그러면 만 이천 원씩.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어요? 자, 캡처 하셨어요? 빌로붐이라고 꽃으로 어, 주문하시면 돼요. 노랑색, 핑크색, 주황색. 자, 그러면 이렇게 식재해서는 제가 얼마 받았어요? 만 오천 원. 그럼 화분값을 얼마 받았어요? 삼천 원. 어, 흙값은 받았나요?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낱낱이 설명하지 않아도 어, 맞아요. 제가 해드릴 건 충분히 다 해드립니다. <laughs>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식물하고 섞어서 육만 원은 흙이 안 돼요. 화분만 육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제가 리톱스 어, 식재할 수 있는 흙을 드려요. 예, 말했어요. 이거 말은 안 듣고서 자꾸 말해. 자, 주쿠텀은 주, 이 핑크 꽃이에요. 어, 주쿠텀은 이렇게 배꼽이 <laughs> 주쿠텀이 어느 나라 말로 배꼽인가요? 어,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몰라요. 자, 몰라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음, 갈게요. 요 아이도, 어, 세상에, 어머 세상에. 자, 요렇게, 어, 플라봄인데 노란 꽃, 핑크 꽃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주문을 꽃별로 하잖아요. 좋은 점이 있어요.
노란색 피고 지면 핑크가 피고, 어, 핑크가 피고 지면 탈피를 합니다. <laughs> 자, 내가 십 두를 샀다. 어, 그러면 최하 이 두 이상씩 탈피면 이십 두 이상이 됩니다. 어, 언제? 내년 구정지나 삼, 사, 오월쯤에 탈피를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단언컨대 얘기합니다. 예, 거름이 좋지 않으면 이렇게 아가야가 작아요. 그런데 거름을, 상토를 너무 많이 넣었을 때는 어때요? 죽어요. <laughs> 왜? 다, 이 리톱스나 코노는 상토 성분이 많으면 안 돼요. 어, 자, 예, 가셨죠? 자, 플라봄 노랑. 어휴, 여기가 다 이름표가 있어, 세상에. 자, 플라봄 노랑이고, 예, 나는 분에 식재하지 않겠다 그러면 무조건 만 이천 원이에요. 그 플라봄 노랑, 플라봄 분홍 이렇게 해서 나는 두 개 달라 그러면 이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런데 식재하시면 중짜 아까 얼마였어요? 응, 사천 원 받았잖아요, 화분만. <laughs> 근데 같이 구매하시면 제가 삼천 원에 분갈이까지 해드렸어요. 그렇게 해드립니다. 아이고, 복잡할 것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더 갈게요. 축전 제가, 어, 여기까지만 오니까 애기 세상에 저희 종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어, 요 아이는 이제 보통 어버이날 때 많이 판매가 돼요. 어, 자녀분들이 오, 와서 뭘 어떻게 해요? 엄마한테 선물한다 그러면 제가, 어, 하트를 일 년 지나면 따따블이 되는 축전을 어때요? 라고 권해드리는 상품이 바로 이 아이. 자, 시-, 십칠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 셀 수 없는 아이, <laughs> 예, 십만 원짜리 팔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종자가 여기 또 있죠? 아이고, 그럼 종자가, 자, 예, 종자가, 종자가, 자, 아, 이거만 있어요? 아이고, <laughs> 저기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온천지 축, 제가 축전을 개인적으로 한 번만 얘기할게요. 자, 셀 수 없는 숫자, 예, 축전에 알 숫자가 있고 가격은 육천 원이고, 제가 십구 년 시작할 때 알갱이 하나에 요렇게 팔천 원 주고 하나 둘 세 개 이만 사천 원 주고 사서 끊임없이 늘렸던 아이예요. 예, 끊임없이. 물론 제가 농사 안 진 것도 있습니다. 어, 안 진 것도 있지. 어떻게 이걸 다 지어. 대한민국에 있는 고, 고참. 예, 그, 안 진 것도 있지만 제가 축전 하나만큼은 자신 있게 알통통 <laughs> 분지 팡팡. 예, 분지가 평균 두 개만 한다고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요? 자, 축전 하나 둘 셋 네 개. 예, 아유, 오늘 여유롭네. 이렇게 천천히 끝, 끝까지 이렇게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유, 라이브 못해요. 난 성밀이 성격이 급해서 한 시간 동안 내가, 음, 아유, 나, 나 뭐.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야 봤잖아요. 리톱스라고 합니다. 대부분 어느 분이 아가 엉덩이 같다, 어, 뇌 구조 같다라고 해서 홀딱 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오면 그 코노리톱스 매대가 네 개를 계획하고 있어요. 어, 아직도 만들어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하나 갈까요? 요, 자, 나는 이게 꼭, 이, 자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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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요 아이, 아우, 자, 갑니다. 여기 다 판매가 완료돼서, 자, 요 아이 러블리. 세, 삼 두로, 어, 삼 두로 제가 맞춰가요. 삼 두, 아니, 사 두짜리는 그냥 서비스지. 돈 더 안 받아요. <laughs> 자, 러블리 오천 원, 탑레드 오천 원. 예, 삼 두 맞죠? 슈도트런카텔라. 그런데 요 슈도, 슈도라고만 하세요. 슈도는 꼭 사세요. 왜냐면 요런 거 하나에 지금도 몇만 원씩 하지요? 예, 물론 부비부비 하면 꽃이 섞여서 조금씩 색다른 품종이 나오긴 합니다. 슈도라고 하세요. 슈도. 자, 슈도, 탑레드, 그 다음에 러블리. 다른 거 없어요. 다 팔려서 없어요. 없어. 아이고, 없어, 없어. <laughs> 없어요. 아이고, 세상에. 다 팔렸대. 자, 제가 한 번만 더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자리 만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자, 얘도 없어요. 브룸필드도. 자, 요렇게 하나, 둘, 셋. 러블리, 탑레드, 슈도. 이렇게 해서 하나에 오천 원씩 세 개 사시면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자, 그 화분에 식재 원하시면 리본 분해 해달라, 그 다음에 뭐 사각분해 해달라, 원형분해 해달라 하시면 제가 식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되셨죠? 어머, 그만해야죠. 자, 그리고 음, 마지막 한 가지는 제가 그 야화, 예, 야화 이어갑니다. 네, 제가 심야에 다시 하우스를 찾았습니다. 으, 으, 앞에 보신 영상은 낮에 찍었고, 심야에는 이런 꽃이 낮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아이고 세상에. 자, 이게 바로 우비포르메이고 야화인데 밤에 핀다는 뜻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멋진 아이가, 어, 향이 베란다에서 끝내줍니다. 세상에. 우비포르메이고 제가 사십 도짜리, 사십 도 이상이 되겠죠. 그러면 이천 원씩 하면 이, 사, 팔만 원이잖아요. 어, 화분은 선물로 드립니다. <laughs> 우비포름에 사십 도 이상이 팔만 원. 어머, 가우, 그래요. 이렇게 큰 거는 필요 없다고요. 자, 그러면 요렇게 십 도 이상짜리, 십 도만 해도 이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만 오천 원에, 만 오천 원에. 이, 일단 베란다에 한 번만 놔보세요. 낮에는 들락날락 하셔도, 어, 꽃이 피지 않고 냄새가 없습니다. 밤에는 세상에 거실까지 그 바람에 흩날리는 향이 끝내줍니다. 자, 우비포름의 야화, 밤에 핀다는 뜻이고 팔 두 이상을 만 오천 원, 팔 두면 만 육천 원이잖아요. 십 두면 이만 원입니다. 최소한 제가 팔 두 이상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비포름에 다 보셨어요? 제가 어, 세상에 코노피튬 중에서 우비포름에만 가장 매력적이고 가장 멋지고 가장 향이 좋은가 했더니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자, 미시포름이 오공. 어머 세상에, 이름도 예, 그렇죠? 자, 미시포름이 오공. 예, 밤에 피는데 향이 뭐라고 써 있어요? 진하다고 써 있잖아요. 어머, 우비포름에하고 향이 또 틀려요. 약간 꽃이 비교 갑니다. 자, 꽃을 보시면 우비포름에는 살짝 아이 그 연 아이보리? 아니, 조금 더 노랑이잖아요. 그리고 미시포르미오 모스, 미시포르미오공은 약간 화이트에 가깝습니다. 꽃이 틀려요. 자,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인데 어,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어, 수량이 미시포르미오공은, 아, 이름이 어려우면 미시포르미 여기까지만 하셔요. 향이 진한 거 달라. 예, 예, 만 오천 원. 자, 요렇게 요렇게. 어, 없죠? 자, 그 다음에 우비포름에는 아이고, 내가 그러니까 꼭 이렇게 나를 이렇게 심야에 이렇게 오게 만드는 아이가 바로 우비포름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아이, 이 화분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유기분 일 번에다 식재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유기분 일 번에 식재 원함 그러면 만 팔천 원 추가하시면 됩니다. 아까 사십 두가 팔만 원? 어, 그러면 구만 팔천 원 하시면 이렇게 요렇게 배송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이 그림이 마음에 안 드실다고요? 그러면 짠짠짠짠짠짠짠. 토분은 제가 그냥 해드려요. 토분 원하시면 아까 사각분처럼 그냥 제가 선물로 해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미어리 꽃 좀 봐. 한 번 더 보실래요? 어, 노랑색, 핑크색, 그 다음에 주황색. 미어리는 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래서 제가 오늘 또 어, 어, 맞아요. 어, 잠시 외출해서 저녁을 먹고 와서 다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우비포름에 소개해드렸고, 어, 쑥쑥이, 자, 다육이 잘 키우는 집 쑥쑥이 흙이 좋대요. 어, 코노피튬 리톱스 잘 키우는 집 흙이 좋답니다. 그래서 흙을 꼭 어디서 사요? 이화랜드에서 흙을 사야지.